네, 쉬는 날에 그러고 있습니다. 아니요? 약간 면? 마지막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레고를 좋아해서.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투수 정현수입니다. 네.
같은데 체력적으로 많이 힘드시진 않으신가요?
아, 힘든 것보다는 아직 제가 개막하고 계속 해보는 시즌이라서 모르는 것도 많고 아직 할 줄 아는 것도 많아가지고 원중이 형이나 승민 선배님께 자주 여쭤보면서 제 걸 찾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혹시 컨디션이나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 편이에요?
뭐 컨디션이 맨날 좋지는 않으니까 또 그 좋지 않은 선에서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잠 많이 자고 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좀 찢었다 싶은 날엔 약간 저녁 메뉴 같은 걸 또 어떤 걸 선택하시는지.
어, 메뉴는 똑같습니다. 그냥 배고프면 먹고 배 안 고프면 안 먹는데
아, 네. 찢었다 싶은 날에 먹고 싶은 음식이나 그런 거 있으세요?
약간 면? 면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러고 먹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밥방면 중에서 신- 한번 골라보자면
아, 저는 면밥빵입니다.
아, 등번호가 오십칠 번이신데 혹시 의미가 따로 있을까요?
네. 네. 아, 저는 대학교부터 정우람 선배님 롤모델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오십칠 번을 계속 달았습니다.
그럼 혹시 나중에 달고 싶은 번호가 따로 있어요?
저는 그 야구를 그만둘 때까지 오십칠 번을 꼭 달고 싶습니다.
오, 작년 시즌보다 마운드에서 더 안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계시는데 혹시 안정감이 더해진 이유가
일단은 작년에 제가 부족했던 걸 깨닫고 그걸 좀 보완하려고 했고요. 또 운동을 더 하고 이제 반복적인 걸 더 하려고 했었습니다. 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중이 형이나 승민 선배님이랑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제 걸 찾아가고 또 공부도 하게 되고 그런 자신감이 좀 얻은 것 같습니다.
작년보다 구속이 좀 많이 늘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약간 일본 그 갔다 오신 효과가 있는 건지 아니면 더 다른.
어, 효과도 없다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또 다른 효과는 그러니까 비시즌 때 운동을 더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어떤 공이든 세게 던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뭐 볼이 되든 스트라이크가 되든 일단 세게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스피드가 조금 올라온 것 같습니다.
크게 차이가 나잖아요. 뭐 혹시 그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알고는 있는데 또 의식은 안 하려고 합니다. 또 막 친다고 다 안타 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또 우타자 타율이 높다고 우타자 다 안타 치는 것도 아니니까 아직 시즌 초반이니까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좌승사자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는데요. 혹시 신경 써서 던진다고.
아니요, 그거는 신경을 안 쓰고 저는 공 하나마다 제가 신중하게 던지려고 하거든요. 그 하나가 제가 무너질 수도 있고 잘 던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네, 혹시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신가요?
제가 개막하고 처음 이제 치러보는 시즌인데 일단 안 다치고 시즌 끝까지 가는 게 목표고, 뭐 개인 기록을 떠나서 제가 좀 많이 느끼는 그런 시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치고 시즌 중간에 빠지면 저한테 더 마이너스가 되니까 뭐 하루하루 힘내면서 끝까지 해보고 싶습니다.
뭐 불펜에 너무 많이 나오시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팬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약간 좀 부상이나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많거든요.
걱정 많이 해주신 게 저도 느껴지는데, 근데 지금 아니면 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사람이 힘들다고 생각하면 진짜 힘들어서 저는 항상 괜찮다 괜찮다 뭐 하루 야구장 나갈 때 그렇게 나오거든요. 전 진짜 괜찮습니다.
마운드에 오르기 전에 다짐이라던가 약간 멘탈 관리를 하는 과정 같은 게 있으신가요?
마지막이라 생각합니다. 이게 일 군에서 던질 수 있는 마지막 마운드라 생각하고 그렇게 던지려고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이건 꼭 한다라는 루틴 같은 게 따로 있으신가요?
뭐, 뭐 아쿠아볼이 이만한 게 있거든요. 뭐 운동 끝나고 무조건 매일 합니다. 그러니까 월요일 쉬는 날 빼고는 거의 매일 합니다.
서로에게 해준 말이나 나눴던 응원 같은 게 혹시 기억에 남는 게 있으신가요?
일단은 준우랑 호준이는 야수여서 얘기를 잘 못했고요. 준우가 지금 잠깐 내려가 있는데 준우랑 끝까지 야구 같이 해보자고, 뭐 누가 됐든 응원해주고 그런 식으로 얘기했던 게 기억납니다.
네, 야구를 제외한 요즘 최대 관심사 같은 게 있나요?
아, 저는 레고를 좋아해서 레고를 하면 아무 잡생각이 없어지고 거기만 다 집중, 집중하게 돼가지고 그런 취미가 있습니다.
아, 그럼 쉬는, 쉬는 날에는 보통 그런 걸 하시나요?
네, 쉬는 날에 그러고 있습니다.
으로 혹시 사셨나요? 레고?
그 제가 원래 공항 면세점가서 살라 했거든요.
네.
없어가지고 그 작은 거 있더라고요. 그걸 사놔가지고 집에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사온 거 많이 만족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혹시 다른 거 사고 싶은 게 있어요?
다른 거는 항상 새로 사고 싶어요. 제일 사고 싶은 거는 그 짱구 집 레고 있거든요. 네, 그건 진짜 사고 싶습니다.
많이 비싼가요?
아니요? 십만 원 조금 넘어서 막 살라 하면 재고가 없어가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나에게 롯데란?
나에게 롯데란 어릴 때부터 꿈이자 현재입니다.
나에게 야구란?
야구란 뭐라 해야 되지? 저의 행복입니다. 야구가 있어서 행복감도 느껴봤고 야구로 인해서 제 가족께서 그런 감정을 느껴봐가지고 진짜 엄청 감사한 스포츠입니다.
아,
뭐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항상 하루하루마다 최선을 다하고 또 기분 좋으시게 야구 볼 수 있도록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